팔월에 정확히 얼마까지 빠졌을 때 인생 마지막 기회처럼 주워야 하는지, 비트코인 오를 때 십 배, 이십 배 미친 듯이 터질 알트코인이 뭔지, 기관들이 쓰는 에이아이 자동 매매 시그널은 대체 뭔지, 이 모든 무료 자료 프로필 링크에 싹 다 정리해뒀어. 일단 바쁘면 프로필 링크부터 눌러. 자, 본론 간다. 지금 비트코인 십이만 달러 뚫었다고 너무 올랐다, 곧 폭락한다면서 벌벌 떨고 있지? 야, 정신 차려. 지금 시장은 네가 알던 동네 화투판이 아니라고. 블랙록, 제이피모건 같은 월가 큰형님들이 수십조 원 깔아놓고 치는 포커판이야. 판 자체가 완전히 바뀌었음. 데이터? 제이피모건 회장이 비트코인 그거 사기라더니 이제 와서 자기들이 비트코인 담보대출 장사 준비 중인 거 알아? 말이 돼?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이천이십일 년 역대급 불장 때랑 비교하면 주인공인 우리 개미들이 아직 참전도 안 했다는 거야. 비투는커녕 다들 무서워서 구경만 하는 중임. 그럼 이 재벌 형님들 시나리오가 뭔지 뻔하지 않아? 팔, 구월에 마지막으로 쫙 빼서 겁 한번 주고 네 돈 탈탈 털어먹은 다음에 시월부터 자기들끼리 역사에 남을 랠리를 시작하는 거라고. 이제 왜 내가 시작하자마자 프로필 링크부터 누르라고 했는지 알겠지? 거기엔 팔월 폭락의 정확한 매수 타점, 십 배 오를 알트코인 리스트, 기관용 에이아이 시그널까지 전부 다 있으니까. 좋았으면 바로 좋아요 박아. 구독하고 다음에도 이런 꿀정보 놓치지 마.